네, 안녕하십니까. 신사재입니다. 오늘은 어, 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아이큐어 어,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어, 어떤 종목일까요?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요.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. 작년 칠월 상장했네요. 음, 제약바이오 쪽이긴 한데, 어, 이걸 이제 패치제로 어, 어떤 이런, 이런저런 약들을 패치제로 경피흡수제, 어, 상업화하였고, 이렇게 나오죠. 뭐 천식, 금연보조, 치매, 관절통, 근육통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어, 각광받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는데, 아, 뭐 외형 및 이익 동반 감소 뭐 이런 사유로 지금 뭐 이렇게 주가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, 이 몇 달 사이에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 원인이 꼭 뭐 그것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좋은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어, 뭐 세력들이 만들어 나가는 거겠죠. 세력 형님들이. 네. 지금 아마 이렇게 지금도 어, 뭐 상장, 상장가가 가장 중요한데, 상장가에서 이탈시켜서 뭐 이날 뭐 거래량이 많으니까 많이 매집을 했겠죠. 네. 그래서 주가를 떨어뜨리고 다시 올리고, 이날은 어, 또 아마 어떤 패치제가 성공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. 또 뭐 무슨 실험에 성공했다 뭐 이래가지고 또 올렸지만은 상장가를 크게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또 힘없이 또 내려왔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이제 전 저점, 어, 이자 전고점 라인에 지금 지지를 좀 받고 있어서, 어, 이 종목을 들고 왔는데요. 어, 오늘도 보면은 셀트리온 시리즈가 오늘 그 지수를 끌어올렸어요. 어, 뭐 셀트리온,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사 퍼센트, 육 퍼센트, 삼 퍼센트 뭐 좀 오늘 많이 올랐거든요. 워낙에 이제 시총이 크니까 이런 종목들이 좀 뭐 올려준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작은 제약바이오주들이 오늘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음, 그 중에 지금 저점이면서 어, 매출이 될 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 좀 찾아봤습니다. 그랬더니 지금 이 종목이 눈에 띄어서 아, 드리게 됐습니다. 이게 지금 좋은 뉴스가 지금 상당히 많아요. 음, 아이큐어 치매 치료제 개량 신약 내년이면 상용화 예상, 임상 삼 상 아, 일 분기 내 완료될 것이라고 밝혔다. 십육 년에 승인된 다국적 임상 삼 상은 진행되고 있다. 네, 상용화가 내년 일 분기면은 바로 뭐 일 년 이내에 상용화가 될 것 같다고 그러죠. 해외 진출도 본격화한다. 원주 공장을 착공했고 구월에 완공했다. 예, 이 정도면 이제 뭐 지금 바로 뭔가 좀 찍어낼 기세죠. 그리고 도네페질 패치 삼 상 종료가 눈앞에 있다. 예. 어, 개량 신약 개발 순항 중. 지금 좋은 뉴스가 어, 많아요. 네. 그럼에도 지금 아직 뭐 이렇게 주가가 오르지 않아서, 보통은 이렇게 고점인데 그런 뉴스가 나왔다면 뉴스에 팔아라, 이슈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인데, 지금은 누가 봐도 지금 고점이 아니죠. 예. 지금 뭐 저번 달이 최저점이었습니다. 이제 이제 좀 자리를 좀 잡을 것 같은 느낌이니까, 어, 우리가, 어, 엊그저께 좀 거래량이 조금 그래도 좀 나오면서, 거래량이 그래도 조금 나오면서, 어, 상승을 좀 해줬던 날을 기준으로, 어, 우리가 손절을 좀 잡고, 예, 날이죠. 손절을 잡고 운영을 하면 뭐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가주면은 이제 뭐 급등 패턴으로 올라와질 거고요. 지금 좋은 뉴스들이 있고, 조금만 기다리면 내년에 상용화 뭐 그러면 이미 저기 가 있을 거예요 아마. 예. 내년 뭐 일 분기 지금 상용화 한다 그러면 이미 저쪽에 가 있을 거고, 뭐 여기를 넘어설 것 같아요. 예, 넘어서서 있을 것 같고, 그 전에 뭐 움직여서 추가를 만들어 놓겠죠. 예. 이미 거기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대북주든 뭐 대선 테마도 뭐 아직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. 뭐 이미 오른 종목들은 다 올랐고, 어, 또 뭐 그 대북 테마도 오른 종목들은 올랐고, 지금 뭐 지금 갈 종목들이 대기하고 있지만, 항상 이게 순환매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, 어, 이 제약바이오주에 다시 이제 좀 또 힘을 또 실리는 날이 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좀 관심 종목에 담아놓고 그러면 매수 타점을 기다려서 좀 매수를 할 시기로 보여지는 종목을, 어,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. 어, 뭐 이 정도 손절, 난 좀 더 기다릴 수 있다 하면 좀 기다려도 됩니다. 사실 뭐 최저점이 십오 퍼센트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뭐 이렇게 빠지는 거 정도 기다렸다가, 대신 뭐 여기를 이탈하면 잘라야죠. 네. 이건 무조건 자르고 다시 올라와 주면 그때 하는 걸로. 네. 중장기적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, 어, 요 주요 저점, 주요 저점을 지금, 어, 이겨내고 지금 지지를 하고 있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주는 게 사실은 제일 좋거든요. 지금 뭐 좋은 뉴스들이 나왔고, 어, 조만간에, 어, 상반기, 상반기 내에, 일 분기 내에, 어, 아마도, 어, 이런 임상이 뭐 성공했다 이런 뉴스가 뭔가 나올 것 같아요. 네. 종류 눈앞이죠. 그러면은 일, 이, 삼월 내에 나올 것 같아요. 일 분기 안에 마칠 것이라고. 아, 그렇죠. 일 분기면 삼월 내죠. 네. 장대 한번 그냥 바로 나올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다음 달에 여기서 좀 이렇게 지지받고 이 매물을 소화해 줘야 되니까 이렇게 좀 지지받고 있겠죠. 그러다가 이 부분이죠. 여기서 또 한번 크게 한번 나오지 않을까. 네. 그 다음부터는 아마 삼상 성공이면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바로. 네. 그때부터는 뭐 이제 저 제약바이오에, 어, 이제 불이 붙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오늘은, 어, 아이큐어 이 종목을, 어, 추천을 드려보려고 했습니다. 지금 뭐 매출 한번 볼까요? 어, 네, 뭐 지금 공장 짓고 뭐하고 뭐 그리 뭐 이익이 나고 있지 않죠. 연구개발비에 지금 돈을 다 쓰고 있으니까. 네, 분기로도 마이너스, 연간으로도 삼 년, 사 년째 적자. 네, 이미, 이미 삼 년, 삼 년 적자를 알고 상장이 됐기 때문에 사 년째 적자라고 해서 이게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. 대부분의 이런, 음, 종목들이 좀 그렇죠. 제약바이오. 네.
지금 한번 볼까요? 음, 네, 엄청 손실 중이네요. 그래도 공장을 더 완공하고 지금 뭐 원조 공장을 완공하고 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보니까 어, 아주 뭐 희망적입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몇, 그 내년 뭐 상반기에 이런 것들이 뭐 된다 하면 실제로 다 되면 그때는 이미 고점일 수 있거든요. 그때부터는 이제 매출에 따라가겠죠. 어, 매출이 생각보다 높다 그러면 이제 뭐 쫙쫙 올라갈 것이고, 생각보다 매출이 별로다, 잘 안 팔린다 그러면 이제 뭐 또 계단식으로 하락할 거고요. 아무튼 지금은 어, 상장한 지 이제, 이제 육 개월 됐고 최저점을 찍은 상태에서 좋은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일 분기 내에 분명히 뭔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, 어, 뭐 삼월에는 이월, 삼월에는 장대 양봉이 몇 개 나와 있지 않을까, 예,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아이큐어 추천드렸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